어떻게 해서든지 나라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으네. 지금 생각에는 자중지란 일어나는 것, 국힘당에서 자중지란 일어나가지고 자기네들끼리 폭삭 망해버리는 것이 제일 쉽게 그들을 물리치는 가장 쉬운 방법, 바램이지 그건. 저들이 이재명을 파고 파다가 자기네들 박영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검찰들이 완전히 들통이 나서 무너지는 그것이 바램이고, 그렇게 되면 정말 상상도 못하는 일망타진이 되거든. 우리 역사에 없었던 검찰 마피아들의 비리가 완전히 다 드러나서, 그래서 윤석열이 잡혀 들어가고 김건희가 잡혀 들어가면 그게 최고로 큰 이슈가 될 거야. 큰 전환점이 될 거야. 그렇게 되게 다들 여태까지 그게 끌어오르게, 그들이 다 표면으로 올라오게 이렇게 작전을 피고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고 싶어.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고 싶거든. 그래서 정의롭게 갈 수 있는 나라라는, 결국은 정의가 이기는 나라다, 대한민국은. 이제 그렇게 되는 게 그게 또 하나의 희망이고, 그리고는 제일 힘들지만 또 확실하게 우리가 믿고 있는 희망은 그게 이제 촛불 집회지. 깨어있는 시민들이 정말 징벌하는 거, 응징을 하는 거. 그래서 진짜 끌어내리든지 도망가게 하든지 탄핵을 하든지 무슨 수가 나야 되겠지. 그렇게 되려면은 수순이 있거든. 하나, 둘, 셋 이렇게 넘어갈 산이 많은 거지. 이상민, 한동훈 다 잘라내야지 그 다음에 가는 거잖아. 성벽이거든, 그들이. 일단은 우리나라의 검찰의 그 방패막이로 한동훈이 저렇게 뛰고는 있다 그러고, 공권력의 방패막이로 이상민이 저렇게 뛰고 있으면 뭐 뛰는 것도 없지. 그냥 거기 있는 거지만, 그거를 무너뜨릴 수 있는, 그 둘을 일단 무너뜨릴 수 있는 건 자기네들끼리 싸우게 만드는 거야. 한동훈하고 이상민하고는 앙숙이야. 서로 내가 세 번째인데 네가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이렇게. 어? 이상민은 아무것도 아니거든. 이제 퇴임할 사람이거든. 금방. 금방 퇴직할 사람이잖아. 그리고 한동훈이 사실은 지가 대권 주자도 되고 나경원도 저리 가고 다 가고 나면은 정말 우뚝 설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인데 뭔지가 이게 안 맞아지고 있잖아. 잘 안 돌아가고 있잖아.
그러면은 한동훈도 뭔 이상한 짓을 할 거라고. 지금도 자기가 자꾸 밀리고 자기가 고발하고 뭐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기각시키는 법원 쪽에 아주 지금 꽁해 있을 텐데, 그리고는 사람들이 자기를 입에다 안 올리잖아. 다른 일이 너무 크니까. 그래 놓으니까 이번에 그 쌍방울 그 김성태 들어오는 데다가 또 한마디를 하더라고. 그 아주 웃기지도 않은 소리를 자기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야, 그 사람. 그러니까 겁날 존재는 아니다 싶어. 한동훈이 자기 스스로가 누군지 몰라. 뭐 하는 사람인데 그 자리에 있는지를 모른다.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이 뭐 하는 자리인지도 모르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뭐 하는 자리인지도 모르고 그들은 그냥 거기 있는 거야. 그래서 난장판이다. 그 저기 대장동 이재명하고 김성태를 어떻게 해서든지 엮으려고 김성태 들어오는데 자기네들이 그 국힘당이나 윤석열이 언론을 딱 지적해가지고 자기네들한테 좋은 것만 쓰게 만들고 이러는 건 자기네 수법이지, 이재명이 김성태를 어떻게 조작해가지고 역, 뭐 언론을 조작해가지고 그런 사람들한테만 뭘 흘렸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래서 아는 거는 까짓거리구나. 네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는 그래 니네들이 하던 거 그거 밝히는 거밖에 없구나 이렇게 보이잖아. 어, 니네들 그렇게 했구나. 그게 그 사람들의 언어다 이거지. 그래서 그걸 잘 들어라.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그들의 말 속에 있다. 그래 내가 보는 거야. 죄가 있어도 저렇게 별의별 짓을 다 해서 다 덮고 로비를 해가면서 김만배 하는 거 봐봐. 이 많은 검찰, 기자 손 안 쓴 데가 없잖아. 그렇게 하고도 지금 들켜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잖아. 그 숫자가 많다는 건 뭐야? 셀 데가 많다. 새는 구멍이 많다. 이렇게 들으면 보면 되잖아. 이재명은 아무것도 안 했어. 자기네들이 자꾸 자꾸 이렇게 상체기를 내려고 들어올 뿐이야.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그대로 있는 데다가 큰 고목 하나 있는데 와가지고 지네들이 되지도 않는 조그만 나이프 들고서는 손칼 들고 이리저리 끌고 대는 거야. 이, 이거 새기고 저거 새기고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거든. 그 새는 데가 없으니까. 만약에 진짜 어떤 일을 했으면 어디에서든지 새야 돼. 뭐 하나라도 나와야 돼. 근데 조금 기분이 나쁜 거는 몇 군데 있어. 문재인이 윤석열을 사람 잘못 보고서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것처럼 이재명도 사람을 잘못 봐서 유동규를 썼잖아. 그런 데에 문제들이 있었던 거지. 근데 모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알 수가 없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누군가를 이렇게 쓰고 싶을 때엔 그 사람을 자기라는 그 인품에다가 겹쳐서 보는 거야. 나는 안 그러니까 저, 저 사람도 안 그렇겠지로 그렇게 봐서 믿어준 거라고. 순진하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약았어야지. 몇 수 앞을 본다고 내가 그랬는데 어떤 때는 그런 함정에 발이 좀 퍼커닥 빠진 거지. 그래서 지금 이런 데에 말려들었는데 이재명도 그렇게 단속을 했거든. 자기는 모든 사람한테 단속을 했거든. 자기 주변에 있는 정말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자기가 손이 닿는 데는 다 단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몇몇 사람이 그런 주변에서 그렇게 큰 거 해먹을 때가 있는데 이거는 일생에 한 번밖에 안 오는 기회인데 그거 뿌리치기 힘든 그런 몇몇 사람들이 있었겠지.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가 못 견뎌서 그래서 자살도 하고 뭐 도망도 가고 별의별 짓 다 했겠지만 이재명 스스로는 그런 것을 꿈도 안 꿨고 몇 군데 그렇게 눈이 안 간 곳이 사각지대가 있어서 놓친 곳은 있었을지언정 오히려 너무 믿어줬었다. 그러니까 윤석열은 문재인 대통령이 너를 믿고 그렇게까지 크게 썼는데도 이렇게 등에 칼을 꽂고 이런 짓을 하고 나라의 해악질을 짓을 한다는 거, 이거 얼마나 인륜에, 그러니까 폐륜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거든. 인륜에 어긋나는 것이고 그거는 우리 역사상 정말 있을 수 없는 그런 매국노로, 파국노라 그래야 되나? 누구한테 파는 것보다도 파국, 나라를 완전히 깨버리는 아주 몰상식한 사람으로, 정치인으로 남을 것이다. 배반자 이런 거, 배신자. 그 내가 사람은 제일 나쁜 것이 반골이라 그랬지. 그런 반골, 반골끼가 있는 사람들은 정말 가까이 하면 큰일 나. 그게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야. 자기도 망치고 주변도 망치고 세상도 망치고 그러기 때문에. 반골 윤석열이 우리나라를 망치고 있어. 이재명은 또 이재명 나름대로 그런 반골들 몇 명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운 데 말려들어 있는 거고. 반골도 아니지. 이재명 주변은 좀도둑들 때문에 뒤에서 이재명 눈 가리고 살살살 자기네들이 뭐 해먹으려고 그랬던 생쥐들이지, 생쥐들. 그래서 구멍 좀 여기저기 뚫어놓은 거야, 그들이. 그런 것도 못 막은 건 그것도 실책이야, 사실은. 그래서 이번 설에 사람들은 이재명이 그래도 그만하기 우리나라에 둘도 없는 훌륭한 정치인이다. 문재인도 훌륭했었다. 우리 문재인 시대가 그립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설을 보내고 문재인하고 이재명은 내가 사람 잘못 봐서 참 미안하다. 국민들, 국민들한테 그런 사죄하는 마음으로 보내고 그래서 이제는 정말 가만히 안 둔다. 전 도적대들은 다 잡아넣어야 되겠다. 이런 결기를 좀 다 모으는 그런 때로 쓰면 되겠지. 음.